삐리! 여러분, 삐리 연희 언니가 해봐야 안 됩니다.
어, 맞아, 맞아!
<laughs> 맞죠?
어, 좀 비슷하다. 이게 근데 어떨 때 쓰이는 말이냐면, 그, 아, 키즈한테 맞춰보라고 할까?
아, 근데 우리 인사도 안 하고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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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! <laughs> 안녕!
둘은 너무 뻔뻔하다. <laughs>
이제 인사 정도는 스킵해도 되잖아. 오.
안 돼요.
약간 그거네. 선배 캐치.
<laughs>
선배 캐치들.
몇 개라고?
아직 아가 캐치들도 있어가지고.
우와.
오늘 엔딩 수윤이었잖아요.
네, 저예요.
오늘 수윤이 갑자기 냅다 다현이가 되더라고요.
아니, 근데 나 진짜 슬퍼. 아까 영통에 진짜 파라는 엔딩 얘기였거든요.
응. 응, 응.
근데 전혀 다현이라고 다들 알지 못했어요.
왜?
다들
이거 다현이, 아, 근데 다현이가 오늘 이걸 안 했어.
결혼 안 했어요?
그 제스처를 바꿔가지고 했을걸, 아마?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어. 순간 헷갈려가지고. 이게 되게 점 같다. 그치? 이렇게 해야 비주처럼 보이, 이렇게 해야 보이고, 이렇게 하면, 아, 여러분, 그, 그래서.
그러네. 아니, 계속 이러고 있어야겠다.
<laughs> 무튼, 무튼, 여러분, 그래서 뭐야, 뭐야. 뭐 얘기하고 싶지? 우리 뭐 얘기하다가 인사하려고 그랬지?
무튼 무튼 뭐야 뭐야. 아, 삐리.
아, 맞아. 제가 사투리를 알려줬는데, 여러분, 삐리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? 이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?
뭔지 아세요?
헉, 잠시만!
뭐 왜?
생일 파티!
너 어디야?
저희 집 강아지 생일 파티 한 날! 예! 아, 오늘 로리가 왜 생일이냐면요, 여러분. 당근 인형 구멍이 있잖아요. 거기에 생일을 이렇게 임시로 그 데려온 달증으로 해가지고 우리 집 강아지가 먼저 이렇게 딱 뽑아, 당근을 뽑은 날짜가 적혀있잖아요, 그 구멍에. 그걸 생일로 정했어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단톡방에 오늘부터, <laughs> 오늘부터 로리 생일은 몇 월 며칠로 하기로 했습니다! 이러면서 내 얼굴을 안 보여줬기 때문에 짜잔! 요 착장으로 <laughs> 뿅뿅!
아, 뭐 보이지도 않아.
안돼, 안돼. 아직 저희 집 강아지 얼굴 안면을 공개 안 해가지고 합니다.
아, 진짜로 아직도?
네. <laughs> 소리, 소리가 나?
미안. 난 볼 수 있는데.
수혜는 볼 수 있어요.
볼 수 없으면 관둬!
아, 그래서 그 삐리가 무슨 뜻이었냐면요.
아, 삐리.
다시 돌아와서
너 어디야?
맞다, 삐리.
제가 도, 알려줬는데 애들한테 삐리가 약간
길을 잃었다.
백날 약간 이런 뜻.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의역을 하자면 백날.
백, 어, 백날.
약간 이거죠. 너 그거 백날 해봐야 안 된다 이런 것처럼 엄마가 시골에 내려가가지고 할머니한테 막 할머니 막 집 갈 때 막 김장한 거 막 막 통으로 주고 막 이러잖아요.
응. 맞아. 다.
그래서 막, 아, 그거 가져가면 삐리 막 그거 막 냉장고에만 있고 안 먹는다니까 약간 이렇게 말을 하실 때가 있는데 그런 뜻으로 삐리가 쓰입니다. 삐, 아, 삐리가 아니라 삐라다. 삐라 먹지도 않고 삐라 먹지도 않고 이거.
아, 삐라, 삐라.
너 어디야?
길을 잃었다. 어딜 가야 할까?
열두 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어딜 가면 너를 다시 만날까?